안녕하세요. 날돈마케팅입니다. 오늘은 네이버 서브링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. 지식인에도 이 네이버 웹사이트 그 홈페이지 하단에 그 링크 메뉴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 서브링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해요. 일단 제 생각에는 이 서브링크는 네이버 로봇이 자동으로 수집해서 노출되는 거기 때문에 그 홈페이지 내 소스를 좀 수정을 하셔야 되는데, 그 전문적인 웹디자이너라고 해도 뭐 의도적으로 이 서브링크를 노출했다, 수정했다 이런 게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. 서브링크란 웹사이트 구조를 자동으로 분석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정보를 쉽게 탐색할 수 있도록 네이버 검색 결과 일부분 설명문 위에 링크로 표시되는 부분을 말합니다. 이 고객센터 주소는 제가 하단에 영상 설명에 따로 남겨볼 테니 따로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. 그 웹사이트 홈페이지 하단에 이렇게 링크가 걸려 있는 걸 서브링크라고 하고요. 일단 서브링크는 자동화돼서 네이버 로봇이 자동적으로 수집해서 이제 노출을 해주는 거예요. 이 하단의 부분은 웹디자이너 분이 읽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홈페이지 그 서브링크를 수정하고 싶다면. 근데 제 경험상 괜히 이거 잘못 건드렸다가 이 하단에 서브링크가 아예 날아가는 경우도 봤어요. 그러니까 이 서브링크 메뉴를 수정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굉장히 잘 알아보시고 심사숙고해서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괜히 건드렸다가 이 하단 링크가 날아가는 수가 있으니까요. 일단 이 내용들은 뭐 디자이너 분들이 읽어보셔야 될 거고, 이 소스를 수정하는 내용. 그러니까 서브링크가 나오면은 장점이 왠지 좀 있어 보이는 홈페이지 같잖아요. 대표적이고 뭔가 좀 믿음이 가고, 그러니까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훨씬 낫죠. 그래서 만약에 만약 홈페이지 처음에 제작할 때 이 서브링크를 염두에 두고 이제 제작을 하시는 것도 매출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홈페이지가 좀 있어 보이니까.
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뭐 서브링크 적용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리냐 수정을 했는데 그런 내용을 질문을 했고요. 제가 답변을 한번 달아드렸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네이버 웹사이트 홈페이지 서브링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